안녕하세요. 남서희티비 구독자 여러분, 유튜버 조일형입니다. 자, 오늘은 합의이혼 숙려기간 중 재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결혼하고 나서 대부분 사람들이 실패를 하는 이유는요, 내가 왜 결혼을 했는지에 대해서 상황 파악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 안에서 나의 문제점, 그리고 반성, 결혼 후 내가 무슨 행동을 했는지에 대해서 스스로 반성하고 알아야 됩니다. 결혼 후 결국 이러한 상황 안에서 나 스스로 극복하지 못하기 때문에 큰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혼을 하는 거니까요. 이혼 후 나의 삶이 행복해야 되는데 아이는 같은 부모로서 아빠로서 엄마로서 역할도 못하기 때문에 큰 스트레스를 받아서 결국 더더욱 멀어지게 되는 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럼 이혼을 하게 되었다면 어떻게 하면 이혼을 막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. 첫 번째는 감정적인 돌발을 하지 않아야 됩니다. 술 먹고 이야기를 유도하거나 밤 늦은 시간에 이야기를 시도하거나 아니면 배우자랑 관련된 사진은 흔적을 다 지우거나 이런 행동은 숙려기간 중 하지 말아야 됩니다. 두 번째, 상대방의 지인, 배우자의 가족과 지인들에게 연락해서 도움을 요청하지 않으셔야 됩니다. 어차피 팔은 안으로 굽습니다. 그러니 괜히 감성으로 인해서 여지를 두면서 지내기보다는 차라리 그런 행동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세 번째, 자녀에 관련된 일, 공적인, 공적인 일 제외하고는 연락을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. 내가 여지를 주면 상대방에게 안도감이 들고 상대방도 나에 대한 감흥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. 이성적으로 잘 대응을 해야 됩니다. 네 번째, 숙려기간 중 골든타임 존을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. 마지막 날짜, 첫 번째 날짜 일주일 전 그때가 심적으로 흔들리고 감흥이 클 때니까 내가 진짜 이혼남이구나, 내가 진짜 이혼녀구나 라는 감정이 드는 그 시기에 진심을 전할 수 있는, 어, 표현이나 물건이나 여러 가지 것들을 준비해서 접근하신다면 좋은 성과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. 남서희티비 구독자 여러분, 지금까지 유튜버 조일형이었고요. 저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. 여러분, 간절하다면 일 퍼센트 희망을 포기하지 마세요.